조명 앞에서 꽃을 들었을 뿐인데 화보가 됩니다. 어두워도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. 수줍은 신부가 돼보기도 하고 씨에프 속 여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마흔 개가 넘는 주제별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, 여기는 인생사진관입니다.
사진은 아시다시피 추억이기도 하고 이렇게 뭐 일상생활에서 많이 촬영할 수 있는 게가 없기 때문에 일부러 찾아왔습니다.
스튜디오는 밝은 조명과 파스텔톤 배경, 그리고 간단한 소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직 사진이 잘 나오도록 만들어진 공간입니다. 지난해 십이월 대구에서 처음 선보인 뒤 개관 한 달 만에 관람객 이만 명을 돌파한 인생사진관이 다시 돌아왔습니다. 갈아입을 옷만 있다면 물속에서 몽환적인 느낌의 사진도 찍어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찍은 인생사진은 에스엔에스에서 소통을 위한 도구로 활용됩니다. 올여름 대구 엑스코에서는 인생사진관과 함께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돼보는 체험전과 진학진로 박람회 등 다양한 문화행사가 열립니다.
저희 엑스코에서는 도심 피서를 어, 주제로 해서 휴가철이 끝나는 팔월 말까지 어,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공연과 이벤트를 선보일 예정입니다.
인생사진을 남기는 트렌드가 확산되면서 젊은 세대들에게 도심 속 전시체험 이벤트가 산과 바다 못지않은 피서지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TBC 권준범입니다.